오늘은 수이코인의 흐름과 현재 상황, 그리고 향후 시나리오에 대해 짚어보겠습니다. 영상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9959-6611로 문자 주시면은 보유자 맞춤 전략이나 진입가, 손절가, 목표가에 대한 개별 대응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보시죠. 현재 수이코인의 가격은 약 3,700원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최근 흐름을 보면은 10월 중순 이후 급격한 하락세가 있었고 이후 기술적 반등을 시도하는 구간이 반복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4,800원 부근에서 무너진 이후 연속적인 음봉과 함께 급락이 진행됐고 현재는 3,700원 초반에서 지지를 받으려는 시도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차트를 보시면 8월 이후로 대체로 하락과 횡보를 반복하며 힘을 잃어가는 모습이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이전 6월부터 7월까지 강한 상승 랠리가 있던 시기와 비교하면 확실히 거래량도 줄고 에너지 소모가 많아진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5,000원대를 상단으로 형성했던 매물대가 강하게 저항으로 작용했고 한 번 무너진 이후엔 뚜렷한 반등 시도도 실패로 돌아가며 하락 추세가 지속 중입니다. 기술적으로 보자면 현재 구간은 지난 7월 .5 구간과 거의 유사한 레벨입니다. 3,600원대는 과거에도 몇 차례 지지 시도가 있었던 가격으로 일종의 역사적 매물대 역할을 하는 자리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최근 하락 구간에서 거래량이 급증했다는 점입니다. 이는 단순 조정이 아니라 강한 매도 압력이 쏟아졌다는 뜻이며 이 구간에서 진입한 매물의 손절 또는 탈출 매매가 계속해서 나올 수 있다는 점은 리스크 요소입니다. 또한 일봉상으로도 5일 이동평균선과 20일 이동평균선이 데드크로스를 형성하며 하방 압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반등 시도가 나와도 위쪽에 위치한 4,000원대 초반 저항선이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결국 이 구간에서는 반등보다는 변동성 장세 속 바닥 다지기 흐름이 우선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비관적으로만 볼 필요는 없습니다. 이미 시장은 단기 하락에 대한 어느 정도의 가격 조정을 소화한 상태이고 3,600원대에서 반복적인 바닥 시도가 나오는 것 자체가 중기적 관점에서 보면은 반등 가능성을 열어두는 긍정적 시그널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는 가운데 큰 매도세가 더 이상 이어지지 않는다면 이 구간에서 횡보 후 상승 전환을 시도하는 패턴으로의 전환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흐름은 전체 시장의 분위기와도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최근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 단기 고점 이후 조정 흐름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수이도 단독 반등보다는 메이저 알트코인과 동조화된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크죠. 따라서 수이 단독 호재나 대형 이벤트가 없는 한 다른 주요 코인 흐름과 함께 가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만약 수이가 다시 한번 기술적인 반등을 노릴 경우 4,000원 초반대 돌파 여부가 중요한 관건입니다. 이 지점을 뚫고 올라서야 다시 한번 4,400원에서 4,800원 구간까지 도달할 여지가 생기며 그때부터는 매물 소화 여부가 핵심 변수가 되겠죠. 반대로 지금 위치에서 3,600원이 깨질 경우 3,400원대까지도 하락 열려 있는 만큼 리스크 관리도 철저히 병행하셔야 합니다. 요약하자면 수이는 현재 단기 급락 이후 기술적 바닥 시도 구간에 진입해 있으며 하락 추세의 끝자락에서 반등 기회를 모색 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뚜렷한 상승 전환, 시그널이 나타나지 않는 이상 무리한 추격 매수보다는 바닥권에서의 분할 접근이 더 유효한 전략일 수 있습니다.
혹시 현재 수이 보유 중이시거나 신규 진입 타이밍을 고민하고 계신다면 영상 상단 010-9959-6611로 문자 주시면 현재 보유 비중과 평단에 맞춘 맞춤 전략 제공해드립니다. 손절가, 진입가, 목표가 모두 개별 대응으로 조율 가능하니 꼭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이어서 제가 드릴 이야기는요. 매일 아침 종목 하나를 받아서 그날 저녁에 수익으로 바뀌는 아주 강력한 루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 내가 아침에 이 종목만 샀어도 내가 팔자마자 올랐네? 추천받은 종목인데 왜 난 수익이 안 나지? 하루에도 수십 번씩 차트를 들여다보고 뉴스 보고 종목 토론방 돌아다녀도 막상 사려고 하면은 어떤 종목을 사야 할지 몰라서 망설이는 분들, 아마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확실한 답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혹시 초보라서 걱정되신다고요? 괜찮습니다. 이 시스템은 단순히 이거 사세요로 끝나지 않아요. 매매 동기부터 진입 청산 시점까지 초보자도 따라올 수 있게 맞춤 가이드를 제공해줍니다. 투자에 대한 기초가 부족하신 분도 단기 매매 경험이 없는 분도 부담 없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종목 받았는데 저녁엔 수익으로 돌아왔다? 제가 직접 경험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투자는 감정이 아니라 정보로 해야 합니다. 느낌상 오를 것 같아서 매수하는 게 아니라 데이터 기반의 정보로 진입해야 손실을 막을 수 있죠. 이 시스템은 시황과 수급 그리고 기술적 분석, 심리 데이터를 압축해서 제공합니다. 그러니 타이밍이 정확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어느 날 지인이 소개해준 번호 하나, 010-9959-6611 번호로 경보 두 글자만 문자로 보냈어요. 그날 아침이었고 점심 무렵 종목이 도착했습니다. 이 종목 오늘 안에 거래하세요. 딱 이렇게 왔어요. 반신반의하면서 매수했는데 놀랍게도 그날 저녁에 수익이 났습니다. 우연이겠지 싶어서 다음날 또 해봤고 그 다음날도 해봤는데 3일 연속 수익, 정말 말도 안 되는 정확도였고 제가 느낀 건 하나예요. 아, 이건 혼자 하면 안 되는 게임이구나. 이 서비스는 뭐가 다르냐고요? 첫째, 매일 급등 종목을 바로 알려줍니다. 주저할 시간도 없게 딱 그날 매매 가능한 종목, 실시간 시장 흐름 반영해서 보내주는 실전용 추천이에요. 둘째, 완전 무료입니다. 이게 참 신기한데요. 처음엔 저도 유료일 줄 알고 긴장했거든요. 근데 아니에요. 구독자 혜택 100% 무료, 누구나 받으실 수 있어요. 셋째, 매매 타이밍부터 종목 선정까지 전 과정을 지원해줍니다. 그냥 종목만 던져주는 게 아니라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올지까지 아주 친절하게 코칭해줍니다. 진짜 무료라고요? 퀄리티는요? 사실 요즘 무료 종목 리딩 많잖아요. 텔레그램이니 카톡방이니 오픈 채팅방이니. 근데 대부분 수익률 인증도 가짜고 막상 들어가 보면 결국 유료 전환하라는 말이 나옵니다. 근데 여긴 진짜 다릅니다. 가입하자마자 바로 안내가 오고요. 텔레그램과 카카오톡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시면 매일 아침마다 빠르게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럼 성과는 어땠냐고요? 제가 2주 동안 받은 종목 중에 목표가 도달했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10개 종목 중 8개는 수익, 나머지 2개는 손절 가이드 선에서 철수. 이 정도면은 확실히 리스크는 줄이고 수익률은 극대화되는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더 대박인 건요, 단기 매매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 종목 고르는 게 제일 어려웠던 분들한테는 정말 최고의 솔루션이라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추천이 아니라 전략입니다. 단타는 타이밍 싸움입니다. 타이밍은 정보 싸움이고요. 정보는 결국 누가 먼저 정확하게 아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네, 여기서는 글로벌 시황, 기관 수급 동향, 기술적 분석, 심리 포인트, 공시와 이슈 분석 등 이 모든 걸 반영해서 종목을 하루 단위 전략으로 압축해서 전달해 줍니다. 정리하자면은 아침에 문자 하나로 종목 받고, 점심엔 타이밍 잡고, 저녁엔 수익 확인하는 구조. 너무 단순하지만 그만큼 강력한 시스템입니다. 어떻게 신청하냐고요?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번호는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010-9959-6611. 이 번호로 문자 내용은 아주 간단하게 경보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럼 자동으로 종목 받는 절차와 채널 안내, 그리고 오늘 종목까지 도착합니다. 마지막으로 꿀팁 하나 드릴게요. 지금 문자 보내시는 분들은 이건 소수만 제공되는 자료니까 놓치지 마세요. 매일 아침 종목 수령, 완전 무료, 타이밍 안내까지 지원, 고급 정보 기반 추천, 초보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구조, 종목 성공률 평균 80% 이상, 문자 한 통이면 끝! 혹시 지금도 어떤 종목 사야 하지? 이런 고민하고 계신다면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혼자 고생하지 말고 정보로 무장하세요. 당신의 오늘이 수익으로 바뀌길 응원합니다. 010-9959-6611 이 번호로 경보 두 글자 문자 보내고 시작하세요.